마비노기 모바일에는 딱 한 번 얻을 수 있는 무기가 있습니다. 이 아이템은 전설의 용사를 언급한 설명이 있어요. 제 중이병을 긁기에는 충분했습니다. 훈련용 목도라고 해서 엔피씨가 선물로 주는 아이템인데요. 생긴 건 뒷산에서 주워온 막대기입니다. 엔피씨한테 받은 막대기를 가지고 마비노기 모바일에 등장하는 던전 보스를 처리하며 만렙까지 달성해볼 겁니다. 참고로 무과금이고 모든 던전은 솔플로 돌았습니다. 괜히 다른 사람에게 민폐 끼치기 싫으니 그건 조심해야죠. 던전에 들어가서 처음으로 막대기를 들고 싸웠어요. 아직은 튜토리얼 마을이라서 그런지 던전은 어렵지 않게 깰 수 있었습니다. 튜토리얼이라고 해도 중간 보스는 존재하죠. 솔직히 튜토리얼에서 만난 보스를 누가 어렵게 생각할까요? 그래서 저도 무시했습니다. 근데 너무 아파요. 막대기 들고 싸우기 위해서는 음식이 중요했습니다. 능력치를 올려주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추가 체력을 올려서 생존력을 올리는 거죠. 그리고 전사가 가지고 있는 방패치기를 이용해서 브레이크를 거는 것도 필요해 보였습니다. 이때 때리면 막대기로 더 아프게 때릴 수 있어요. 음식도 먹고 포션도 빨았고 브레이크도 걸면서 중간 보스를 토벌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백오십오 콤보니까 백오십오 대 때린 거네요. 별것도 아닌 튜토 중간 보스한테 한번 죽은 게 정말 자존심 상하네요. 그 다음 던전에서 만난 고블린 요리장은 더 고통스러웠습니다. 이놈 패턴 중에 열라 때려도 무시하고 피를 회복하는 패턴이 있는데요. 막대기로 열심히 때려놓은 게 거의 다 회복됩니다. 이때도 브레이크를 잘 사용해야 했죠. 피 회복 패턴이 나오기 전에 아슬아슬하게 브레이크 게이지를 모아놓습니다. 퍼먹기 패턴일 때 브레이크로 패턴을 강제로 끊을 수 있어요. 이때 신나게 막대기로 때렸습니다. 삼백 번 넘게 때리면 정말 쉽게 잡을 수 있죠. 마지막 튜토 보스인데요. 솔직히 중간 보스나 고블린 요리장보다 훨씬 쉬웠습니다. 이렇게 튜토리얼 지역을 완료하면 마비노기 모바일의 모험이 시작됩니다. 곧바로 중요한 기능을 하나 배웠어요. 룬 각인인데 쉽게 생각하면 아이템 등급을 올려준다 로 이해하면 되겠네요. 룬 각인을 쓸 수 있게 됐으니 막대기를 업그레이드 해야죠. 지금까지 모았던 무기들을 분해해서 룬을 얻었습니다. 어떤 룬이 좋은지 모르니까 대충 마음에 드는 룬으로 각인하고 사십의 막대기였던 무기가 초록색 등급의 팔십짜리 막대기로 진화했습니다. 튜토 마을 티르코네일을 떠나서 다음 지역 던바튼에 도착하는데요. 던바튼에서 가장 중요한 거라고 한다면 바로 전직. 전직회를 완료하기 위해서는 시련의 도린장을 처리해야 합니다. 네, 체력 포션을 모조리 빨았지만 보스를 잡지 못했어요. 다음은 운빨을 기대해야 했습니다. 별것도 아닌 돌떼기가. 자, 이제 전직을 해야 하는데 여기서 꼭 하나 알아두면 좋은 게 있습니다. 상점 아이템을 사서 장착하고 전직하기. 이게 안내문에도 나와 있는데 견습 무기는 그냥 뺏어간다는 안내문이 뜹니다. 이거 제대로 안 읽고 넘겼다가 처음 플레이한 캐릭터 막대기 한번 뺏겼어요. 목도는 검과 방패 무기라서 전사로 전직했는데 스킬도 화려해지고 재밌어졌어요. 특히나 아마란 스킬, 이게 브레이크도 넣을 수 있고 데미지도 쏠쏠했죠. 그리고 게이지를 채워서 강화 스킬을 쓰면 약간의 피 회복도 있다. 결론은 막대기로 계속 할 수 있다. 자, 훈련용 목도는 견습 전사용입니다. 그리고 마비노기 모바일에는 직업 레벨이 있기 때문에 그걸 올려야 해당 직업의 스킬을 얻을 수 있어요. 만약 목도로 레벨이 안 오르면 저의 모험은 여기서 끝날 예정이었습니다.
오호? 좋아요. 저를 막을 수 있는 시스템은 없습니다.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레벨이 안 오르는 구간이 있어요. 이때 사이드 퀘스트를 하거나 생활 콘텐츠를 즐기면 될 것 같았어요. 사이드 퀘스트를 하던 도중 여관 앞에 떨어진 구슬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이게 숨겨진 퀘스트 중 하나였죠. 맵 어딘가에 떨어져 있는 구슬을 주워달라는 퀘스트라서 주변을 탐색했어요. 이때 이름이 물음표인 엔피씨를 찾게 됐습니다. 이 엔피씨는 갑자기 말로 사람을 때렸죠. 친구 사귀는 방법을 참 정성스럽게 알려주는 엔피씨입니다. 말은 쉽죠. 그래서 엔피씨가 알려준 방법대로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친구는 무슨... 네, 이번엔 강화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막대기 강화? 못 참죠. 가능한 수치까지 강화를 시도했는데 실패가 떴어요. 마비노기 모바일은 강화 실패 시 저주만 걸리고 아이템이 깨지거나 하는 건 없었습니다. 단 제 무기가 문제였어요. 저주 해제를 하려고 해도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이게 재료가 없다고 하더라도 선택 후 다른 유아이가 떠야 하는데 막대기를 아무리 눌러도 반응이 없었습니다. 이게 버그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죠. 퀘스트를 수행하고 조금 시간을 보내고 제접 후 다시 대장간으로 가서 실행했지만 여전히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저주를 해제하지 않으면 아이템 수리가 불가능해지니 나중엔 막대기를 못 쓰는 경우가 생길 거예요. 이건 정말 큰 문제였습니다. 고양이 상인도 저주 해제를 해주는데 여전히 반응이 없었어요. 엔피씨 외의 방법으로는 저주 해제 물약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얻을지 몰라서 고양이 상인이 뽑기로 주는 줄 알았습니다. 실제로 뽑기로 나오기는 합니다. 근데 저는 못 뽑았어요. 이런 아이템은 보통 이벤트로 자주 주니까 이벤트 탭을 확인했지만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근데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모험가 패스, 여기서 열 개를 얻을 수 있었어요. 이때만큼은 마비노기 모바일에 별점 오 점을 주고 싶었습니다. 그 후에 계속 강화를 했어요. 저주 해제 물약 말고도 강화에 성공하면 저주가 해제된다는 걸 알았죠. 강화한 막대기를 들고 다시 던전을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는 레벨이 낮아서 메인 퀘스트를 못하고 있었죠. 이런 구간은 지루할 수 있지만 저에게는 장비 파밍을 하고 룬을 모아서 막대기를 강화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운이 좋았는지 레어 등급까지 강화할 수 있었어요. 지금까지 플레이한 결과로 저는 마비노기 모바일에 대한 정보가 너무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구글에서 검색하거나 유튜브를 보는 것도 좋지만 정보를 얻기 위해 다른 플레이어와 대화를 시도해보기로 했죠. 오! 바로 궁금한 점들을 몇 개 물어봤어요. 특히 저주 해제 관련해서 반응이 없던 건 버그인지 아니면 훈련용 목도는 원래 그런 건지 알아야 했죠. 그리고 유저분은 그런 버그는 없었고 저주 해제 실패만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 반응으로 봤을 때 훈련용 목도는 대장간에서 저주 해제를 할 수 없다는 게 맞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유저분은 다음 지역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던전 난이도나 특수 패턴의 유무를 알 수 있었죠. 그 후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삼십사 렙을 달성하고 다음 지역으로 들어가는 퀘스트를 시작했어요. 솔직히 여기서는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여기로 가라 저기로 가라 뭘 잡아라 이런 퀘스트만 있었죠. 삼성 레어 등급으로 막대기를 업그레이드하고 드디어 콜헨 마을에 입성했습니다. 콜헨의 던전은 앞서 유저분이 알려주신 대로 특별한 패턴 같은 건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클리어한 던전과 비슷한 수준의 난이도였죠. 모았던 보석으로 all stat 플러스 이십이 투박한 스타 프리즘을 만들고 스토리 엔딩을 보러 갔습니다. 메인 퀘스트 엔딩을 봤지만 아직 저의 모험은 끝나지 않았어요. 이후 콘텐츠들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심층 던전에 대해서 언급을 해줬죠. 이 심층 던전은 매우 어려움보다 더 어려운 난이도의 던전입니다. 그리고 이 심층 던전을 가기 위해서는 한 가지 시험을 치러야 한다고 했죠. 리시타와 맞짱 떠서 이겨야 합니다. 일단 리시타한테 한번 당하면 피가 쭉쭉 까입니다. 그리고 이 퀘스트의 정정당당함은 없어요. 더럽고 비열한 녀석들이 이 대 일로 싸웁니다. 궁극기 패턴처럼 보이는 것도 리시타가 주변을 와리가리하면서 위협하고 마지막에는 무슨 핵폭탄 같은 걸 떨구는 스킬을 쓰죠. 이딴 놈들이 마비노기 모바일 세계관에서 세븐크롤러라고 유명한 모험가 집단이라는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이 더러운 집단에게 피닉스의 깃털을 써서 싸우지 않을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저도 준비를 다시 해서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최상급 포션, 상급 붕대, 치명타 물약, 음식은 힘과 의지를 이십오 올려주는 걸로 준비했어요. 리시타는 무적 상태가 있는 건지 가끔 공격이 안 되는 상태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도망가고 문제는 다른 놈이 나올 때예요. 무시하고 리시타만 때려봤습니다. 응, 실패야. 그 다음은 리시타를 무시하고 카이를 먼저 잡아보려고 했죠. 원거리 공격 담당이라서 그런지 절대 근거리 공격을 허용하지 않는 게 정말 잘 만들어진 엔피씨입니다. 거기에 도발까지 해주는 센스가 정말 개 빼고 싶게 만들어놨어요. 결국 카이를 공격하는 건 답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이번에도 리시타를 잡는 데에 집중했지만 결과는 또다시 패배였습니다. 그 다음은 카이 스킬을 최대한 피하면서 리시타에게 딜을 넣었습니다. 기본 공격 정도는 맞을만 했으니까요. 궁극기 연계 때는 아예 멀리 도망갔습니다. 돌을 떨어뜨려서 잡고 싶었지만 그건 거의 불가능했어요. 정말 더럽고 추잡한 모험가들입니다. 이 싸움에서 마지막 기회를 잡을 수 있었어요. 브레이크 게이지가 거의 다 찬 리시타에게 최고 딜 아마란스 킥으로 브레이크를 만들고 이 더러운 놈을 잡았습니다. 심층 던전으로 갈 수 있는 자격을 얻었어요. 처음 심층 던전을 도전하면 카이가 도와줍니다. 근데 이 던전 심상치 않아요. 심층 던전은 지금까지 해왔던 던전들과 달리 데미지가 진짜 더럽게 아파요. 첫 심층 던전은 동료 동행으로 깰 수 있었어요. 살 수 있는 물약은 최대한 사서 다음 던전에 도전했습니다. 동료와 동행하면 열쇠 두 개를 소모해야 합니다. 일단 동료 동행 없이 던전에 도전해봤어요. 그건 정말 미친 짓이었습니다. 그냥 싸우는 건 답이 없어 보였어요. 전략적으로 싸워야 했습니다. 몬스터를 조금씩 빼와서 싸워야 했죠. 다른 방법으로는 최대한 몬스터를 모아서 공격한다. 아직까지는 입문 던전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혼자만 있는 보스가 훨씬 쉬웠어요. 잡몹을 소환하는 패턴에는 범위 공격이 맞을 수 있게 모아서 때리면 클리어할 수 있죠. 다음 던전은 동료와 동행으로 클리어해봤습니다. 솔로로 진행하고 있는 저에게는 엄청난 이득을 주었어요. 특히나 힐러 동료, 죽을 위험이 사라져서 조금 오래 때리기만 하면 클리어할 수 있는 던전으로 변해버립니다. 그 다음 심층 던전을 가기 위해서 저는 심층 던전 대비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생활 쪽을 살펴봤죠. 음식 작업대 삼 레벨까지 올리면 레어 음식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필요한 생활 스킬을 이십 레벨까지 올려서 재료를 모아야 했죠. 그리고 모든 재료를 다 모아서 가공하려면 삼만 육천 초가 필요합니다. 삼만 육천 초는 열 시간이에요. 그동안 저는 사냥터에 가서 퀘스트를 클리어하면서 레벨을 올렸고 심연의 검은 구멍을 찾아서 거길 도전했어요. 같이 도는 사람이 없으면 여기도 고행길이었습니다. 피닉스의 깃털을 사용해야 클리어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필드 보스도 잡아보고 다시 재료 파밍을 나갔어요. 이런 것들을 계속 반복했습니다. 지칠 때는 다른 유저분을 찾아가서 팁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들었던 팁 중에는 사냥터와 던전에서 어떤 아이템을 파밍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일단 벌목과 채광을 이십 렙 찍어놓고 유저분이 알려줬던 방법대로 던전을 돌아 장비를 파밍했어요. 여기서 될 수 있으면 무기 룬을 모아서 목도를 에픽 등급으로 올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모인 장비로는 에픽을 올리기에는 부족했죠. 그 후에 클리어했던 심층 던전도 돌아서 파밍했지만 그것도 부족해서 에픽으로 올릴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왔습니다. 유월 십구일 마비노기 모바일 대규모 업데이트, 새로운 직업 출시, 새로운 지역, 메인 스토리 던전이 추가됐어요. 돌아야 할 던전이 많이 생기다니 이걸 좋아해야 할까요? 어쨌든 지금까지 모았던 룬을 승급하고 드디어 에픽 등급의 훈련용 목도를 만들었습니다. 십구일 패치로 막대기를 대장간에서 저주 해제할 수 있게 됐죠. 이건 좋아요. 목도를 에픽까지 올렸기 때문에 바로 심층 던전을 돌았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싸우기 힘들었어요. 결국 피닉스의 깃털을 써서 클리어했지만 B등급이면 다음 던전에 갈 수 없어요. 우선 동료와 다시 돌아서 등급을 올렸지만 앞으로 가야 할 심층 던전에서 계속 동료와 가야 한다면 점점 시간이 오래 걸릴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어? 이렇게 된 거 바로 전설 막대기를 만들고 나머지 아이템도 전부 사 강까지 강화했습니다. 그 후 동료 동행 없이 심층 던전을 도전했고 전설 무기와 강화 덕분인지 전부 S등급을 받아서 던전을 클리어할 수 있었죠. 알비 심층 던전을 깼으니 다음은 키아 심층 던전입니다. 이 던전의 권장 레벨은 육십삼, 저는 육십이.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새롭게 추가된 지역을 가보기로 했습니다. 십구일 패치로 인해서 작업대 레벨이 풀렸어요. 그중 음식 작업대 레벨을 올리면 더 좋은 음식을 만들 수 있죠. 하지만 도대체 얼마나 오래 걸릴지 몰라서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뭐 정 안 될 때는 이것도 해야겠지만요. 메인 퀘스트를 깨면서 레벨업을 했고 권장 레벨이 되자마자 바로 키아 심층 던전으로 달려갔습니다. 전설 막대기에 대한 기대감이 컸어요. 하지만 생각보다 전설 막대기는 좋지 않았습니다. 또 B등급을 받고 멈춰야 했죠. 이때는 장신구를 모아야겠다 생각했어요. 장신구 엘리트 등급 이상부터는 스킬에 더 좋은 효과를 붙여줍니다. 장신구 노가다를 시작했어요. 이게 운빨의 영역이라서 원하는 게 나올 때까지 기도 메타였습니다. 더군다나 십구일 대규모 업데이트 이후 뭔 점검이 많아서 보상으로 은동전 상자를 많이 줬어요. 이것도 전부 사냥터 도는데 다 썼습니다. 계속해서 돌리고 마지막 전설 장비 룬까지 왔지만 원하던 전사 장신구 룬은 하나도 못 먹었습니다. 이런 젠장. 그런데 말입니다. 유니크, 불길한 오닉스 반지를 먹었어요. 일단 급하게 녹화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 유니크의 효과를 보면 저주받은 무기로 공격할 시 일정 확률로 주변에 지속 피해를 줍니다. 거기에 쿨 타임은 이 초. 어쩌면 이 유니크가 심층 던전을 뚫기 위한 답이 될 수 있겠다는 희망이 보였습니다. 문제는 이 아이템 설명에 있던 일정 확률이 어느 정도인가에 따라 다를 거예요. 사냥터에서 확률이 어느 정도인지 봤습니다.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 같았어요. 저는 키아 심층 던전으로 향했고 결과는 S등급. 다음 던전도 S등급을 받았어요. 그렇게 키아 심층 던전 일 층을 모두 클리어했습니다. 다음은 이 층을 가기 위해 레벨을 올리기로 했죠. 단순히 레벨 올리기는 쉽습니다. 만렙까지 달성했죠. 하지만 심층 던전을 모두 클리어할 때까진 끝난 게 아니에요. 만렙을 찍고 바로 다음 던전으로 향했습니다. 전투력이 천팔백이 부족하지만 클리어보다는 맛만 보자는 생각으로 들어갔어요. 그 결과 지금 스펙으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제 생각대로 만렙을 찍은 덕분인지 키아 던전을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라비 심층 던전. 전투력이 심하게 부족합니다. 피다는 속도가 달라요. 평타를 때려야 유니크 반지 효과를 쓸 수 있어요. 근데 이 던전에서 느긋하게 평타를 때리고 있을 틈이 없습니다. 유니크 반지를 버릴 때가 온 것 같았죠. 그리고 장신구 파밍을 해서 전사의 맹공룬을 얻었습니다. 맹공룬과 유니크 반지 상황을 보기로 했어요. 원래는 아무런 효과가 없던 연속대기가 맹공룬 덕분에 공격력 십오 퍼센트 올려주는 스킬로 바뀌었습니다. 던전을 클리어하고 얻은 결과 유니크 반지는 더 이상 효과가 없다. 일 다시 삼에서 B등급을 받고 진행이 막혔다. 또다시 스펙을 올릴 때가 왔다는 거죠. 현재 방어구는 제일 낮은 게 매직 등급, 거기에 능력치를 올려주는 보석 소켓도 이 소켓으로 부족합니다. 이번에는 삼 소켓의 방어구를 모았죠. 그리고 그걸 전부 에픽 등급까지 올리고 마지막 이 소켓인 신발은 전설로 올렸습니다. 삼 소켓 신발이 더럽게 안 나와서 어쩔 수 없었어요. 이렇게 올린 결과 일 다시 삼 층 보스를 S등급으로 깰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 층을 돌파해야 합니다. 방어구를 다 바꾸고 도전했지만 이 층부터는 피닉스의 깃털이 없으면 깰 수 없었어요. 전부 다 써서 클리어했을 때는 A등급으로 뚫을 수 있었지만 부활을 써야 한다는 게 마음에 걸렸습니다. 점검 보상으로 받은 멤버십 이용권을 활용해 볼 거예요. 혜택 중에 사냥터나 던전에서 얻을 수 있는 보상이 더 좋아지는 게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파밍을 했어요. 그 다음은 장비 강화입니다. 사 강까지는 확정이기 때문에 전부 사 강까지 강화했죠. 마지막은 무기. 십일 강으로 가면 공격력이 삼백 정도 오릅니다. 기회는 한 번 십오 퍼센트의 확률을 뚫어야 합니다. 어머나, 다음은 엠블렘 등급을 올릴 수 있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엠블렘 룬은 얻기가 힘드니 신중해야 한다고 했죠. 응, 그냥 올릴 겁니다. 뛰어난 회복 물약 준비 오케이. 음식은 언제 어떻게 얻었는지 모르겠지만 all stat 증가. 이걸로 전투력은 이백이십육이 부족하지만 저는 항상 부족한 상태였기 때문에 이 정도는 지금까지 중 괜찮은 수치예요. 곧바로 S등급을 받고 던전을 클리어했어요. 이제 마지막 보스입니다. 여길 돌 때 몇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스킬을 써도 캐릭터가 가만히 있는 상태가 있었어요. 버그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딱히 저를 막지 못했죠. 던전의 삼 지역에는 항상 모닥불이 있습니다. 거기서 잠시 상태를 점검할 수 있죠. 그리고 저는 보스방에 들어가기 전 궁극기 물약을 챙겼어요. 이걸 쓰면 게이지 오십 퍼센트를 채울 수 있으니 보스 패턴을 쉽게 좋을 것이라고 판단했죠. 그리고 그 판단은 좋았어요. 서큐버스 패턴 중에 기를 모아서 쓰는 공격이 있습니다. 이런 패턴은 보스들이 강력한 한방을 쓰는데 전사는 궁극기에 데미지 면역이 붙어있죠.
지금까지 막대기를 들고 올 수 있었던 건 저 혼자만의 힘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유저분들의 친절한 도움이 있었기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그리고 라비 심층 던전 서큐버스를 잡고 클리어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망자의 탑 레이드 콘텐츠가 열렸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파티 콘텐츠는 예정에 없었죠. 그리고 어비스 던전, 여기에 솔로가 있었습니다. 막대기를 들고 어비스까지? 하지만 솔로로 혼자 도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동료와 같이 들어가는 형식이었습니다. 막대기로 만렙까지 달성하고 심층 던전의 보스들도 전부 잡았습니다. 어쩌면 저보다 더 많은 경험과 지식을 가진 마비노기 모바일 고수분이 이런 콘텐츠를 만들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